가수 김희재의 데뷔 3주년을 맞아 팬들이 어려운 이웃을 위한 후원으로 선한 영향력을 실천과 의미를 더했습니다. 김희재 팬클럽 김희재와 희랑별은 3월 2일 종로노인 종합복지관을 찾아 저소득층, 독거 어르신들을 위한 2,200만원 상당 건강기능식품 360세트를 전달했습니다. 김희재의 데뷔 3주년 3월 12일을 축하하기 위해 전국의 희랑별들이 한뜻으로 동참과 기부에 참여했습니다. 김희재와 희랑별은 멋진 인생을 살고 계시는 종로구 어르신들을 응원하고자 나눔을 결정하게 됐다며 평소 선한 영향을 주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김희재 가수님의 꿈을 팬들이 함께 이어 우리의 주변과 나누고 싶어 좋은 일에 앞장서 행동하고 싶었다고 전했습니다. 종로노인 종합복지관 관장 정건스님은 코로나19와 긴 한파로 어르신들의 건강 악화가 우려되는 상황에서 김희재 팬클럽 희랑별의 건강기능식품을 통해 어르신들께서 활기차게 봄을 시작할 수 있을 것 같다며 작년에 이어 종로구 어르신들을 위한 선한 영향력을 전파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밝혔습니다. 종로노인 종합복지관은 지난해 김희재의 첫 정규 앨범 발매 당시 김희재와 희랑별과 인연을 맺었습니다. 김희재와 희랑별은 아무리 추운 겨울도 작은 봄바람을 이겨내지 못하는 듯 희랑별은 크고 작음을 떠나서 사회 곳곳에 우리의 이웃에게 따뜻함을 나누어 봄의 전령사인 새싹을 틔우기 위해 열심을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알렸습니다. 한편 더트롯쇼 새 MC로 성공적 신고식을 치른 김희재는 봄을 맞아 축제 치트키로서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끝까지 보셨다면 NoPpaGuShu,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